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쁘게 시작을 했어요. 요 누비, 저희가 지난번에도 누비가 요게 올려놨는데 우리 보라 색깔 올렸는데 인기 짱이었어요. 근데 보라 색깔이 지금 주문하셨는데 고객님 몇 분이 주문하셨는데 물건이 안 나와서 지금 못 드리고 있고요. 물건 나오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칼라가 지난번에 제가 아이보리랑 하나 더 추가했는데 오늘은 요 빨강을 추가했어요. 이렇게 색깔, 요 수박색, 빨강, 보라색, 아이보리 네 칼라입니다. 근데 어떠세요? 요 스타일이고 요거 똑같은 건데 지금 요거 칼라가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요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뒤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누비가 이런 거 다 내술에서 굉장히 좋고 물건이 좋고, 일단은 뒤에가 어떻게 생겼나, 여기 안에 이렇게 요 양말티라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양말티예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쁘죠? 코디를. 뒤에가 요 패치가 요거는 네이비색, 네이비다 보니까 청하고 또 잘 어울리네요. 어떻게 해요? 우연찮게 이렇게 놨는데 이런 스타일이라서 요거는 사이즈가 크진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칠십칠까지 가능한 남방 겸 자켓 느낌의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바지, 청바지, 청바지가 이제 청누비 바지죠. 요 청누비 바지는 좀 귀여워요. 입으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 전체 고무줄이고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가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이 있고, 이 통이 그닥 많이 넓진 않아요. 적당히 넓다고 보시면 돼. 얘는 엄청 넓은 통은 아니에요. 원단이 이런 청 원단인데 누비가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안에가 이렇게 요 누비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요거 입으신 분이 요 저희 주변에 지금 요 옆에 계신 우리 사장님 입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다 그러시더라고, 그분도. 그래서 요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요런 느낌을 일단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응, 요렇게. 그쵸? 이쁘죠? 빨간색도 이뻐요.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있고, 얘도. 추워지면서 제가 패딩, 고스 요런 거를 많이 좀 보여드릴 건데 오늘도 제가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요거는 구스예요. 근데 요 기장이 길지 않고 짧고 뒤에가 요렇게 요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영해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일이 이렇게 딱 나와 있어서. 근데 요거는 기장감이 좀 짧아서 여기 앞에도 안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는과 동시에 그냥 단추가 장식이죠. 얘는 그냥. 그리고 여기가 무스탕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서 좀 더 영해 보이고, 팔도 내리면은 이렇게 되고, 팔이 긴 사람들은 그냥 내려서 입으시고 되고, 접었을 때는 이렇게 무스탕이 이렇게 보여서 이쁘죠. 요런 스타일이라고 요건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장이 길진 않아요. 짧아요. 근데 제가 팔팔이라 그랬잖아요. 입어보니까 저한테도 적당히 맞는데, 근데 약간 할랑한 느낌이 좋으시면은 육육칠칠 입었을 때가 제일 예뻐요. 요 기장은 제가 짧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요 안에 티는 폴리폴라스 티인데 요게 이렇게 보시면은 폴리폴라스. 근데 요게 색깔이 아이보리하고 밤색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포켓이 이쪽에 이렇게 있다고 제가. 그리고 요 목선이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더 고급져 보이죠, 스타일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굉장히 젊어 보이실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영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타일이 예쁘죠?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세트로 제가 이렇게 세팅해놓으면 세트로들 많이 가져가시더라고. 티는 요 안에 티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 이 점퍼는 요거 오리털 파카 얘는 사실 뭐 육육칠칠이 제일 예쁘긴 해요. 근데 팔십팔인 제가 입었는데도 그냥 봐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괜찮은 것 같고, 요 블랙 청바지 제가 지난 요것도 항상 저희 고객님들한테 너무 편하고 좋다고 제가 설명하고 반, 반, 판매하는 바지인데, 컬러가 워싱청하고 블랙, 블랙청하고 두 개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얘가 워싱청 똑같아요. 이렇게 뒤에. 그리고 지금 이 아이가 저 지금 제가 디피해 놓은 블랙청입니다. 워싱청, 블랙청 두 칼라 이렇게 나오는 아이고, 뒷모습은 이렇게, 요도 이렇게. 근데 얘가 제가 팔십팔 된다 그랬는데 작은 팔십팔은 돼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칠십칠 반까지라고 제가 다시 요거 정정했어요. 팔십팔 분들한테 드렸는데 너무 딱 맞아서 안 되겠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 기준에 그냥 팔십팔이라 그랬는데 제가 생각보다 작은 팔십팔인가 봐요, 아마. 그래서 사이즈가 팔십팔이라 그러고 제가 요거를 말씀드렸더니 다 사이즈가 안 맞아요 하셔갖고 제가 교환을 몇 번 해드렸거든요. 어떠세요? 귀엽죠? 얘는 아주 귀여운 핏인 것 같아. 요게 이제 뽀글이, 꽃무늬 뽀글이라 그래갖고 제가 요거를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제가 여기다 요렇게 티, 마무트 티, 요거 티, 얘도 뭐 이제 지금 이제 이너티로 입기 딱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디피를 해봤어요. 요 뽀글이 티 사이즈가 요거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귀여운 느낌. 카라도 이렇게 센 카라, 동그란 카라 아시죠? 센 카라. 카라도 이렇게 센 카라고 이렇게 귀여워요. 이렇게 핏이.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놨는데 어떠세요? 너무 귀엽죠? 나만 귀엽나? 여기에 저희 있는 이 앵글 부츠 이런 거에다가 요 바지에다 딱 신어주면 최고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요 바지를 제가 칼라가 카키색, 이색, 베이지, 요거는 칼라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귀여워요. 이게 바지가. 이게 약간 누비고, 이렇게 보시면 누비예요. 누비고 반배기, 여기 완전 반배기, 완전 배기는 이만큼 내려는데 이건 반배기. 포켓이 큰 게 두 개가 있고 이런 느낌 어떠세요? 그리고 얘가 안에 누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시죠? 근데 굉장히 입으니까 너무 귀여워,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하나 입으려고 사실은 준비를 했는데 뭐든지 다 내가 입겠다 그래서 우리 언니한테 혼나고 있어요. 사실은 다 입어라, 다 입어 이래요. 다 입을 참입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봐서 어떠세요 고객님들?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저, 저희 있는 거 앵글, 요거 검정 앵글 하나 신으셔도 되겠다. 이렇게 하나 신고, 양말 포인트 있는 거 있죠? 컬러풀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줄무늬 같은 거 딱 여기다 신으셔도 이쁠 것 같아. 이렇게 한 벌 이렇게 세트를 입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바지는 어, 팔십팔까지 가능해요. 바지가 뭐 육육칠칠은 할랑해서 예쁘고, 제가 팔십팔인데 입어보니까 팔십팔도 제가 입은데도 헐렁해 느낌이. 그러니까 얘는 뭐 팔십팔 좀 더, 조금 더 되시는 분이 입으셔도 괜찮다고 보면 되고, 기장은 긴 건 아니에요. 근데 요런 바지 입을 때는 아시겠지만 레깅스 같은 거 입고 입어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추워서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위에 저 뽀글이는 칠십칠까지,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안에 속티는 칠십칠까지입니다. 요거 코트 어떠세요? 저희 건 다 예뻐요. 저는 사실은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단추를. 근데 얘가 뒤집었을 때 이렇게 접었을 때 요 원단이에요. 무스탕 원단이라 그죠? 안감이 이렇게 여기 무스탕 원단. 이게 근데 롱인데 그러니까 거의 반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되죠. 포켓이 이렇게 귀엽게 돼 있고요. 이렇게 포켓이 요게 뽀글이 후드로 이렇게 딱 돼 있고, 여기는 면 전체적으로 기장이 제가 봤을 때 시, 제가 입어보니까 무릎 약간 내려놓은 정도, 살짝 무릎 아래 한 뼘 정도 내려놓은 정도, 그 정도 길이더라고요. 제가 백오십팔이 돼서 크진 않지만, 근데 얘는 사이즈 구십구가 입어도 헐랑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오는 안 되고 육십육 분이 오버핏으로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구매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칠칠팔팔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입으니까 저한테도 헐렁한데 구십구가 입으셔도 이건 된다고 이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프리 사이즈고 워낙에 크게 나와서 크게 입으실 거 생각하고 구매하셔야 되는 아이예요. 칼라가 밤색하고 검정 두 칼라. 멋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걸쳐봤죠. 딱 나왔길래. 기본 모델. 이런 거 크신 분들은 왜 코트가 외투가 마땅치 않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옷이라고 이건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주머니가 이게 그리고 원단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안에 이렇게 무스탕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고, 사이즈가 요거는 일단은 커서 크신 분들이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서 요걸 준비했고요. 제가 요 안에 뭐 니트는 지난번에 보여드린 거, 요 바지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요거 지퍼 면자수 바지라고 제가 보여드렸던 그 바지예요. 이렇게 한 세트로 입으시면 멋있겠죠? 그쵸? 요것도 바지도, 이 바지도 칠십칠 반까지 육육칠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팔십팔분은 바지는 작아서 안 되고, 요 티는 팔십팔까지 가능한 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팔까지 칠십칠, 육육칠칠 입으시면 이쁘고, 요거는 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본으로 저거는 약간 뽀글이 무스탕 느낌인데 사이즈가 훌륭해서 요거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롱 패딩. 근데 얘가 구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얘는 구스고 롱인데, 완전 롱이면은 사실 걸어다닐 때 칠떡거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서 얘는 기장감이 딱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소매가 이렇게 돼 있어서 시보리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좀 세련된 느낌이고요. 카라도 제가 이렇게 마찬가지로. 그리고 얘가 제가 지난번에 설명했죠. 이렇게 자석이라서 어디 갔어 자석이? 여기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추운 날은 이렇게 딱 요런 핏이 딱 나올 것 같아. 추운 날 입으시면 구슬에서 요게 빵빵하니 따뜻할 거고, 그리고 요 옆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 양쪽으로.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이게 자석이라고. 자석이라서 딱, 딱 들리시죠? 요런 자석. 얘는. 그리고 뒤에도 누비가 요렇게 돼 있으면요, 어깨선이 안 넓어 보여요, 고객님들. 그러니까 요렇게 누비 잘 돼 있고, 이거는 정말 물건이 받으신 분들이 다 만족하는 그런 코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쁘죠? 근데 얘가 이 롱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짧은 것도 나와. 얘도 지금 색깔이 카키인데 카키 검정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얘는 팔십팔까지도 맞아요. 근데 팔십팔까지 맞아요.
음, 팔팔 맞아.
칠십칠이, 칠십칠이 제일 예뻐.
음.
육육칠칠은 제일 예뻐요. 근데 사실 입으시면 얘도 지금 이 같은 시리즈로 얘가 이제 숏이 나왔어요. 얘는 롱이고 얘는 숏. 요 목선은 똑같아요. 하면은 이렇게 딱 나오게 요거 요런 스타일이 똑같이 나온 거야, 얘가 목선이. 그리고 얘는 여기가 지퍼가 있는데 얘는 분리형은 아니고 그냥 멋내기용 지퍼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보리로 소매. 그리고 얘는 또 예쁜 게 집 여기 주머니를 돌출해서 만들었어요. 약간 좀 특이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들리시죠? 딱 딱이에요. 네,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누비가, 얘도 사이즈가 마찬가지로 육육칠칠, 얘는 육육칠칠, 요거 네, 팔십팔도 되는데 칠십칠 분이 입으실 때 제일 예쁘더라고요.
팔팔까지 돼.
근데 팔십팔도 그냥 맞으시긴 해요. 요 정도는. 근데 이건 기장감이 짧고 얘도 구스예요. 기장감이 길지 않고 짧아서 입었을 때 깡충하다고 느끼실 것 같은 분들은 칠십칠까지 입으셔야 되고, 그 정도도 괜찮다 하시는 분은 팔십팔 입으셔도 되는 그런 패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캐시미어 우리 고객님 좋아해서 받으신 분이 너무 만족해 하셨어요. 뒤에가 이렇게 후드가 요거는 어부바 느낌으로 후드가 얘 세트로 나왔다 그랬고요. 그리고 이 사이즈가 요것도 이렇게 나그랑 느낌이라서 굉장히 크신 분이 이건 누르셔도 돼요. 팔팔구구 분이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입었는데도 할랑하더라고요. 근데 이 옷은 할랑하게 입는 거지 이렇게 슬림하게 입는 옷은 아니에요. 코트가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이렇게 딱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너무 이건 진짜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는 백화점의 유명 브랜드에서 만드는 그 공장에서 같이 요거 나온 코트예요. 그래서 백화점 가시면 이거는 진짜 백 단위로 판매하는 그런 옷이에요. 이거는 라운드라서 이게 싫으시면 모피 보통 왜 털 같은 거 갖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요 위에다가 요거 띄고 모피 이렇게 털 하나 더 두르면은 또 느낌이 분위기가 완전히 또 달라지겠죠. 그리고 아니면 그냥 뭐 목도리 같은 거 좀 포인트 있는 거 하고 싶으면 화사한 거 하셔도 되고, 이거는 이거대로의 느낌이 있고 그렇게 쓰셔도 된다고 요거는 이렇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이게 라운드이기 때문에 편하죠. 입으셨을 때 편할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원단이 너무 좋긴 해요. 근데 단가가 조금 안 예뻐요. 너무 비싸서. 요 조끼는 제가 프라다 디자인 구스라고 말씀드렸던 그 조끼인데, 이 조끼가 생각보다 입으니까 편하고 따뜻하고 좋다고 얘기하셔요. 근데 이게 컬러가 지금 요거는 회색인데 검정도 보여드릴 건데 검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기본 스타일이면서 구스예요. 얘도 이렇게 누비가 잘 돼 있고 느낌 보시면은 스타일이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근데 요 안에 까꿍하고 여기 얼룩소가 있죠. 요 소, 이게 안에 기모티고, 제가 요거 지난번에 설명해 드리 보여드렸는데 뒤에 꼬리가 이렇게 있다고 보이시죠? 꼬리 꼬리가 있는 티예요 얘는. 근데 이렇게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입혀봤어요. 오늘은 이런 느낌. 이렇게 한 벌로 입으셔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 기모에서 따뜻하고 요 지금 저 조끼도 검정색도 같이 나와 있는 거고, 그리고 저 바지가 저 청바지가 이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스티치가 있고 요 밑에를 좀 멋스럽게 제가 했다 그랬죠? 멋스러운 스타일입니다. 얘가 뒤에가 이렇게 주머니가 보이시죠? 주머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일자 핏인데 얘는 텐션이 추리닝 수준이에요. 추리닝 최고의 최고. 사이즈가 large, 엑스라지가 나오는데 라지는 육십육, 엑스라지는 칠십칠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사이즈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바지가 너무 얘는 이렇게 저희 청바지는 거의 다 통이 큰데 얘만 슬림 핏이라고 보시면 돼. 사실 슬림 핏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가 예뻐서 제가 얘를 데리고 오네요. 우리 고객님들도 약간 큰 거 싫어하시는 분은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저, 저 잠, 점퍼 제가 블랙 있다 그랬죠? 얘가 블랙이에요.
조끼, 조끼, 조끼.
요거 요 조끼 블랙, 그레이, 검정 두 칼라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안에 제가 요 귀여워서 이렇게 입혀봤어요. 얘는 어떠실까? 그리고 요 바지도 귀엽죠? 요 구름 바지 지난번에, 지난번에도 요 보여드렸더니 고객님들이 이거 몇 번 주문하셨더라고. 요 바지가 있고 약간 좁은 게 있다 그랬는데 얘는 구름 바지라 그래서 통이 좀 넓죠. 이렇게 요 티 있지 언니? 요거 하나만 빼줘봐. 요렇게 이런 스타일로 구름 바지 뒤에가 이렇게 돼 있다고 제가 설명했어요. 갈라져서 약간 디자인을 넣는데 이걸 거기다가 입혀서 보여줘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어머 네, 어머 네네.
맨날, 맨날, 맨날 그 채움 매일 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제가 네 보여드리는 거고요.
저 신발. 어,
네, 잠시 요렇게 보여드리는 우리 고객님이 저 멀리서 오신 고객님이 <laughs> 지금 오셨어요. 방송 중인데. 그래서 요건데 여기다가 지금 느낌이 이너티를 입혀야 되는데 안에 이너티 이너티까지 입혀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한 세트예요. 얘가 지난번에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우리 고객님들이 세트로 많이 주문하셨거든요. 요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나시는 검은 것도 있지 않아?
예, 나시는 지금 이게 흰색인데 블랙도 있어요. 블랙도 있으니까 블랙 하셔도 되고 이렇게 티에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요 나시는 흰색인데 흰색 싫으시면 검정도 있고, 이 바지도 지금 이게 구름 바지라 해서 이거는 넓은데 약간 좁게 나온 바지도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혹시 이 넓은 게 너무 싫어하시는 분은 좁은 거를 주문하시면 좁은 걸로 제가 해드릴 겁니다. 어, 짜잔, 보라돌이 나왔습니다. 어떠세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는 색상. 예쁘시죠?
나도 좋아해, 이 아이.
오, 이렇게 예뻐요. 저도 사실 보라색 입고 있어요. 근데 요 조끼가 지난번에 먹색이 있었는데 우리 주, 저 고객님이 먹색을 주문했는데 먹색이 물건이 원단이 끝나서 안 나와서 못 해드려서 제가 사실은 돈을 도로 내드리긴 했어요. 근데 그런 바지인데 저 조끼가 그건데 지금 저색 하나만 남아있어요. 칼라가. 근데 여기다 이렇게 제가 매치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 바지가 먹색, 아이보리, 그 다음에 수박색도 있어요. 근데 수박색은 지금 진열돼 있어서 제가 안 꺼냈는데 아시겠지만 뒤에가 이렇게 뒷주머니 스티치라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바지입니다. 근데 요게 살짝 얇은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고민하시는데 안감은 이렇게 제가 면으로 돼 있다고 설명해 드렸고요. 근데 요거는 어차피 레깅스 같은 거 입고 입는 옷이라서 투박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주문하셔도 되고, 얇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주문하시면 안 되고, 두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주문하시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요게 기장이 안 길어요. 그래서 키 크신 분이 입으면 더 깡충하게 느껴지고, 이거 보이시죠? 지금 해놓은 거 요 정도예요. 제가 입었을 때 복숭아뼈 정도, 약간 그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십팔인데 이 바지에는 이 앵글이 짱이죠. 그쵸? 저희 요 앵글이 요 수지와라인데 저 앵글이 짱이니까 아주 잘 어울릴 거예요. 거기다는 그렇게 입으시면은 너무 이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를 음, 고객님이 기다려서 제가 얼른 진행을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뭐 막스 땡땡 디자인 오리털이에요. 얘가 막스 땡땡 아시죠? 그 디자인인데 칼라가 검정하고 아이보리하고 칼라가, 근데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여기 여기가 굉장히 특이하게 나왔더라고요. 얘는 여기를. 그리고 여기 뭐 이거는 일자라서 이거는 벨트는 안 하시면 그냥 빼면 되고, 딱 조여주고 날씬 허리 강조하시고 싶으신 분은 이걸 딱 조여주시면 되고, 이런 스타일입니다. 여기도 이게 롱이고, 근데 롱이 너무 롱이 아니라서 기장감이 딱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얘는 또 더 좋은 게 뭐냐면 사이즈가 있어요. 육육칠칠 사이즈가 따로 나오니까 작으신 분은 작은 거, 크신 분은 큰 거 주문하시면 요건 제가 준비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요거는 롱 패딩입니다. 근데 요가 여기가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 요 보이시죠? 여기는 천인데 여기는 레자로 여긴 덧대놨어요. 여기도 끈도 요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받았는데 여기가 이상해요 하실까봐 요걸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실 입었을 때는 이렇게 열어 제켜서 열어 제키기 때문에 여기 걸기적거리진 않는데 요 느낌이 있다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생겼다고 요걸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오리지가 똑같이 천이라고.
요거는 이게 오리라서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모자 요게 예뻐. 얘는 요 느낌이. 모자도 빵빵 사이즈가 있어서 좋고, 그 다음에 요 안에 타임티라고 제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이거 가져가시고 좋아하시더라고. 칼라가 밤색하고 검정 두 칼라, 안에가 밍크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굉장히 따뜻해요. 근데 얘는 팔십팔은 사이즈가 작아서 안 맞으, 안 맞아요. 제가 입으니까 저한테 너무 딱 맞아서 웃겼어요. 그래서 팔십팔은 주문하시면 안 되고, 육육칠칠 분들, 뭐 오분은 뭐 고민할 것도 없고 다 맞고. 그리고 요 바지 저희 인기 짱인 바지, 칼라가 밤색, 베이지, 아이보리 세 칼라예요. 얘도 이렇게 접으시면 여기 끈하고 똑같은 색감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래서 세트 느낌 나서 롤업해서 입으셔도 얘는 귀여워요. 귀엽고 좀 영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여기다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겠다. 그쵸 고객님들?
음, 그렇게 돼.
요것도 이쁘고 얘는 얘대로 이쁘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막스 땡땡 디자인, 저거는 검정색하고 아이보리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사이즈가 어, 라지 엑스라지가 나오기 때문에 육육칠칠이 입으셔도 되고 칠칠팔팔이 입으실 정도 되는 게 두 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육육칠칠이 라지 라지, 그리고 엑스라지가 칠칠팔팔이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이즈를 좀 크게 입으시는 분은 좀 크게 주문하셔도 되고, 아이보리하고 검정 두 컬러입니다. 와우, 우리 고객님들이 난 이렇게 이 핑크 요 잠바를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 인기 짱인 잠바예요. 어떠세요? 너무 이쁘죠? 짜잔, 오리털입니다. 얘는 제가 구차이 설명 안 해도 다들 알으시니까 너무 예뻐요. 고양이도 이뻐. Cool cat. 고양이도 아주 예뻐요. 그리고 요 바지는 컬러가 아이보리하고 베이지하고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카키도 나왔었는데 카키가 이제 물건이 끝나서 안 나오고 컬러가 두 컬러, 이렇게 두 컬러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시라고 아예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었고, 패치를 이렇게 귀엽게 달아놨어요. 얘는. 그래서 너무 큰 통바지가 싫으신 분들은 얘가 딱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요것도 저희 많이 나갔는데 카키가 색깔이 이제 물건이 안 나와서 좀 아쉽게도. 그리고 요게 양면 뽀글이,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건 크신 분이 제가 들어오라 그랬더니 크신 분들이 받아보시고 다 좋아하시더라고. 양면이에요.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얘는 팔팔구구가 맞으시, 구구까지도 맞는 요거는 양면 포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컬러가 이렇게 두 컬러. 그레이색, 밤색. 이렇게 제가 두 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가 얘가 이, 요 머플러가 굉장히 특이해요. 칼, 이거 또 다른 색도 있는데 이거 그만 확인 보여줘봐.
그만해, 시간 없어.
아, 있어. 요렇게 이게 하나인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매치가 되네요. 얘는 보이시죠? 이렇게 세 개가 컬러가. 이거 다른 색도 있는데 우리 언니가 안 보여준대요. 그리고 이거 바지를 소라 색깔이 이게 너무 나는 예쁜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게 다 자수라고 제가 설명드렸던 그 바지입니다. 요 소라색 바지 골덴. 요거는 워싱, 워싱 골덴 바지 핑크. 요거는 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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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락이래. 초록 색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또 귀요미 상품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떠세요?
정말 귀엽다.
얘 검정 검정하고 똑같은데 요 청색깔. <coughs> 얘가 자가드예요. 천이에요, 원단이. 근데 요렇게 그냥 들고 다니 귀엽게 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아. 코피.
검은 옷 입으면 여기다 여기서 못 끼기 때문에 팔에다 끼는 게 편해.
<coughs> 칼라가 이렇게 세 칼라 제가 요거는, 근데 얘는 이 밑에 받침은 없어요. 그래서 무거운 거 놓으면 이렇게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감안하시고 이건 하셔야 돼. 어, 넣는데 너무 처져요 하실 것 같으면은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 될 것 같은데, 사실 이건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이렇게 예쁜 핏이 나오는데 밑에 살짝 처질 수는 있어요. 물건이 가방이 뭐 안 처지, 무거운 걸 안 놓을 수는 없잖아. 그쵸? 무슨 이런 종이만 놓아갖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제가 솔직히 이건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칼라가 이렇게 세 칼라 나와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 핏이라고 이것도 보시면 돼. 어, 그리고 그 가방. 그리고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던 그건데, 요거 이렇게 벨벳으로 된 거 가방, 보라색, 밤색, 그 다음에 호피도 있지 않았어? 요거 카키 러브, 그 다음에 요건 회색, 노노, 요거 주황, 그 다음에 요 보라. 이렇게까지 제가 오늘은 보여드리고, 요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요 신발은 우리 고객님이 멀리서 오신 분이 사실 오늘 신발 가지러 오셨어요. 미콕에서 미콕. 요 느낌이에요. 이거는 수제화고, 음. 이게 가죽이 너무 좋은 가죽이라서 제가 이거는 구차하게 설명 안 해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주문들 해주시더라고. 너무 감사하죠. 네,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준비하려고 했는데 또 손님이 자꾸 오셔갖고 좀 늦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까지 우리 손님이 기다리셔서 더 길게 못하고 이렇게만 보여드릴 겁니다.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